여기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할 이미 나와 있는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는 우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의 값인 x3승 마이너스 1로 나눈 후에 그 다음에 다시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1로 나누면 나머지는 또 동일합니다. 그래서 이 값으로 하면은 우선 x3승 마이너스 1로 나누면 여기서 x3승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곱하기 1 하면 이 식의 값은 a-1x 플러스 b 플러스 1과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최고차항은 x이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더 이상 나눠지지 않습니다. 그러면 a 플러스 1x와 b 플러스 1에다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곱하기 몫인 x 마이너스 1을 하면은 이 값과 같기 때문에 이 a-1x 플러스 b 플러스 1은 5x 마이너스 3과 동일합니다. 그러므로 a-1은 5, b 플러스 1은 마이너스 3이 되어서 a는 6, b는 마이너스 4가 되고 이것을 더하면 a 플러스 b는 2가 나옵니다.